안녕하세요. 설탕이 아빠 이집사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서 집사님의 아이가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신 적 있나요? 이걸 왜 여쭤보냐면 저희 설탕이가 처음에 물을 너무 잘 마셔가지고 어? 왜 이렇게 잘 마셔? 야, 얜 진짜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진짜 위험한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걸 제가 설탕이를 통해 알게 됐거든요. 이건 꼭 알고 계셔야 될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집사님, 고양이가 물을 잘 안 먹으면 문제라고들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고양이는 원래 물을 잘 마시는 동물이 아니에요. 얘네들이 사막 출신이라서 그런 건데 물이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조금 먹고 수분을 몸 안에 오래 보존하는 게 생존 본능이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물을 자주 마신다는 거는 아이의 건강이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마신다? 그래서 화장실도 더 자주 간다? 그러면 몸 안에서 지금 힘들게 싸우고 있다는 신호일 확률이 높아요. 특히 신장, 이게 우리 고양이들의 생명선 같은 장기인데 주로 하는 기능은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압을 맞춰주고 수분과 염분의 균형을 맞춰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오는 증상이 바로 과한 수분을 섭취한다는 거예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건데, 하긴 저도 처음에는 고양이가 물을 많이 마시는 건 좋은 줄 알았고 또 습식 사료를 주니까 걱정은 아예 안 했거든요. 화장실 잘 가는 건 건강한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습식 사료도 중요한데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물 마시는 패턴이 어떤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간식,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건데 아이가 잘 먹고 너무 좋아하니까 이거 하나쯤 괜찮겠지? 하고 자주 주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특히 건조 간식이나 트릿, 뭐 츄르처럼 단백질이나 나트륨이 높은 간식들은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신장에 부담이 너무 커요. 저도 설탕이가 맛있게 먹는 걸 보면서 잘 먹는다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게 사실 천천히 독처럼 쌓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간식 줄 때 수분이 포함된 간식이나 기능성 저단백 간식 또는 습식캔 같은 걸로 수분 보충을 하고 있어요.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는 좋은 방향인 거죠. 잠시 설탕이 얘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제가 한 살 때쯤에 잘 안 마시던 물을 확 마시던 적이 있었는데, 음, 그전에는 물그릇 한번 채워놓으면 하루 종일 남아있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걸 반나절 만에 다 먹은 거예요. 그땐 그냥 어, 잘 먹고 잘 마시고 건강하네 정도로만 생각해서 넘겼는데, 한 달쯤 지났을 때였나? 설탕이가 진짜 하루 종일 계속 보이지도 않고 잠만 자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병원을 데리고 갔어요. 근데 수치가 거의 경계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의사님 말씀이 신장 수치가 정상보다 높은데 지금 조치 안 하면 만성으로 갈 수도 있다고, 진짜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 했다 하셔가지고 진짜 시겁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뒤로 진짜 싹 다 바꿨어요. 사료, 간식, 물그릇 위치, 그리고 식사 시간까지 완전히 뭐 다 바꾼 거죠. 오늘 영상 보시는 동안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집사님의 아이가 평소보다 물을 자주 마시지 않는지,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전에 비해 늘지 않았는지, 또 아이 감자의 크기가 엄청 커지지 않았는지, 아니면 입에서 안 나던 냄새가 막 난다거나 하루 종일 안 보일 정도로 숨어가지고 잠만 자진 않는지, 만약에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되면 빠른 시일 내에 병원 한 번은 가셔서 검진 한번 받아보시기 진짜 진심으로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 오늘부터 당장 바꾸셔야 할 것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집중 한번 해주세요. 첫째, 하루에 몇 번 얼만큼의 물을 마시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메모하시면서, 둘째, 습식 사료를 한 끼 이상은 꾸준히 주셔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 주는 걸로는 좀 부족해요. 참고하시고요. 셋째, 간식은 맛보다는 건강한 간식을 주려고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 넷째, 물그릇은 최소 두세 개로 나누셔가지고 아이가 언제든 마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중성적인 수분 보충용 식품도 있는데 습식 미니캔이나 수분 파우치 같은 거 있잖아요. 아이가 자연스럽게 수분을 채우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들도 활용하면 정말 좋죠. 아, 그리고 설탕이나 소금 등 뭐 안 좋은 것들이 첨가되지 않았는지 꼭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거 넣는 업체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시다시피 고양이는 말을 못 하잖아요. 하지만 행동이나 겉으로는 충분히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못 알아듣고 놓치는 거예요. 저도 그랬고 설탕이 덕분에 제가 많이 배웠고 이젠 그걸 더 많은 집사님들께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오늘 영상이 단 한 마리 고양이라도 뭐 더 건강하게 살 수 있게 된다면 그걸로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만 보고 그냥 넘기시면 본 의미가 진짜 반으로 줄어들 수 있으니까 더 중요한 내용들은 밑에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를 위해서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 아이가 아프지 않고 오래 곁에 같이 있을 수 있도록 하려면 집사님의 올바른 반려생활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이제 좀 아시겠죠? 집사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클릭이 진짜로 우리 아이들 건강을 지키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 영상은 몰랐던 진실과 더 충격적인 오해, 그리고 그걸 막는 확실한 방법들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 안 하시면 아이의 건강을 놓칠 수도 있어요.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집사티비의 이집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